여러분 안녕하세요. RB 리뷰 채널의 라자 아빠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잠수함 전력 가운데 하나인 ROKS 김준호 SS-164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조용히 바다 속을 누비며 한국 해군의 전략적 억제력과 방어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이 잠수함은 과연 어떤 특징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ROKS 김준호 SS-164는 대한민국 해군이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장보고 3배치 II급 잠수함 계열로 한국이 자체 기술로 확보한 보다 향상된 스텔스 성능과 공격 능력을 보여주는 플랫폼입니다. 이 잠수함은 기존의 배치 I보다 높아진 잠항 능력, 조용성, 무장통합 능력으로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해양 안보 환경이 점차 복잡해지는 상황에서 SS-164는 한국 해군의 비대칭 전력을 강화하는 핵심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이 잠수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향상된 스텔스 성능입니다. 신형 흡음 타일과 진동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소나 탐지를 한층 더 어렵게 만들었으며 선체 설계 또한 소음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조용성은 잠수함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주며 멀리 떨어진 작전 구역에서도 장시간 은밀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김준호 SS-164는 무장 능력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타격 수단 중 하나인 잠대지 탄도미사일 발사가 가능하며 이로 인해 전략적 억제력의 중요한 축을 형성합니다. 또한 최신형 중어뢰, 어뢰 방어 체계, 그리고 다양한 정밀 유도무기를 통합하여 다층적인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은 단순히 해상 전투뿐 아니라 지상 전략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까지 가능하게 만들어 한국 해군의 작전 범위를 크게 넓혀줍니다. 잠수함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추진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Air Independent Propulsion, 즉 AIP 시스템이 적용되어 수중에서 오랜 시간 머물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여기에 최신 리튬 배터리가 더해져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더 긴 작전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잠수함이 짧은 시간만 부상에 충전을 해야 하는 기존 한계를 극복하게 해주어 더욱 은밀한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ROKS 김준호 SS-164는 전투 체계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표적 탐지, 대응 속도 향상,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분석 기능이 포함된 최신 전투 시스템으로 과거보다 훨씬 효율적인 전투 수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다중센서 통합 능력은 주변 해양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지휘관에게 가장 적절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전투 체계의 진화는 현대 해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이자 한국 해군이 지속적으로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선내 구조와 승조원 생활 환경도 과거보다 크게 개선된 점 중 하나입니다. 소음을 줄이면서도 공간 효율성을 확보한 내부 설계는 승조원들의 피로도 감소와 장기 임무 동안의 집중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의 적용으로 인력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승조원의 업무 부담을 줄이는 것도 큰 변화입니다. 장기 잠항 임무가 잦은 잠수함 특성상 이러한 설계 개선은 작전 효율성과 승조원 복지 모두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잠수함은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주변국의 해군 전력이 급속히 강화되는 상황에서 한국은 보다 진보된 잠수함 전력을 갖추어야만 해양 안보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김준호 SS-164는 이러한 전략적 요구에 부응하는 잠수함으로 단순한 무기 장비가 아니라 국가 안보의 핵심 축입니다. 해상에서의 은밀한 감시 활동, 적 주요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장기 잠항을 통한 위협 억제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이 잠수함은 한국 해군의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으로 김준호 SS-164는 한국 해군의 핵심 잠수함 전력으로서 작전 배치될 예정이며 그 뛰어난 성능과 운용 능력은 한국의 해양 전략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 능력을 바탕으로 잠수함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며 이는 장기적으로 군사적 자립도 향상과 함께 국가 안보 체계의 강화를 의미합니다.